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즐거운 중국어 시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는요, 이제 중국어의 인사 기본적인 표현을 배웠었는데요. 안녕하세요. 你好. 맞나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老师好. 그 다음에 헤어질 때 안녕히 가세요. 再见. 그쵸? 그 다음에 요즘에 좀 더 젊은이들이 많이 쓴다라고 해서 再见 말고 拜拜. 예, 이거까지 표현을 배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안함, 어, 감사합니다 라고 해서 감사합니다 중국어로 谢谢 됐죠? 谢谢 배웠었고, 그 다음에 어, 별 말씀을요 중국어로 不客气 예, 성조 변화 不客气不 예, 성조 변화 不客气 기억하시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미안합니다. 对不起 좀 덜 미안한 거, 예, 덜 미안하다. 예, 좀 가볍게 미안함을 표시할 때는 不好意思. 자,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화답으로는 아, 괜찮습니다. 중국어로 没关系까지 배운다는 거 우리 지난 시간에 이과에서 배웠습니다. 자, 여러분들 기억나실까요? 선생님이 말로 빨리 얘기했었는데 여러분들 기억 안 나면 전 시간으로 배웠던 교과서 보면서 꼭 연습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삼 과 이제 배울 건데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 삼 과에서는 뭘 배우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게 되면요. 우리 한번 볼게요. 자, 이번 시간에는요. 我是韩国人이라고 해서 이제 국적 이야기하고 자기 이름 말하기 배울 거예요. 정말 중요합니다. 자, 먼저 학습 목표. 국적을 묻고 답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이름을 묻고 답할 수 있다. 중요한 거 키워드. 국적 이름. 됐죠? 국적 이름. 자, 국적이니까 여러분들 나라 이름도 많이 나올 거거든요. 나라 이름, 나라 이름도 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국적은요, 물어볼 때 나는 한국인이야. 我是韩国人. 네, 이거 할 겁니다. 我是韩国人. 네, 성조. 자, 그 다음에 나의 이름은 我叫金민준. 네, 我叫金민준. 내 이름은 김민준이야 라고 얘기하는 것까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삼 과의 마지막으로는 중국의 역사적인 인물이라고 해서 선생님이 또 멋있는 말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기대되지 않아요? 앞으로 뭘 배우게 될지. 자, 넘어가서 여러분들 여기 그림 한번 볼까요? 여기 그림. 이제 그림을 한번 볼게요. 자, 그림을 보게 되면 음. 자, 여러분들 한번 써보세요. 이 사람 어느 나라 사람인 것 같아요? 이 사람은 한국 사람, 한국어입니다. 한번 발음해 볼게요. 한국을 중국어로 한국어. 다시 한번 한국어. 여러분들 이거 유오 발음이거든요. 한국어가 아니라 한국어, 구어라고 발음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한국어. 다시 한번 한국어. 자, 이 사람은 어느 나라 사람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렇게 치파오 입었죠. 자, 중국어 한번 해볼게요. 중국어. 다시 한번 중국어. 중국입니다. 중국. 중국 사람이 아니라 중국이에요. 중국. 자, 그 다음에 이 사람 어느 나라 사람 같아요? 예, はい 이러면서 日本. 여러분 이거 리본 아닙니다. 日本 아닙니다. 日 의소리. 日本. 다시 한번 日本. 예, 일본이란 국가고요. 자, 여기는 어딜까요? 예, 인도입니다. 인도 중국어로 印度. 다시 한번 印度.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어딜까요? 네, 여기가 바로 스페인입니다. 스페인은 중국어로 발음 잘 들으세요.
西班牙 이렇게 됩니다. 일성, 일성, 이성, 西班牙, 예, 스페인입니다. 다시 한번 西班牙, 예, 성조, 성조 중요해주세요. 西班牙, 일성, 일성, 이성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미국입니다. 미국 중국어로 美国. 다시 한번 美国. 예, 여러분들 국적 다 외우셔야 돼요. 자, 국적 잘 기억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음, 자, 그림 속의 인물들이 뭐라고 얘기하는지 한번 상상해 봅시다 되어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상상해 보세요. 한국 친구, 한국 여학생은 뭐라고 얘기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중국 남학생은 뭐라고 얘기할까요? <laughs> 자, 한국 여학생은 만나서 반가워 얘기하겠죠. 만나서 반가워 얘기할 거고, 자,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선생님 생각이에요. 여러분들도 한번 얘기, 얘기하고 싶은 것만 써보세요. 만나서 반가워 얘기하고. 자, 그 다음에 뭐 중국 친구는 뭐라고 얘기할까요? 음, 나도 한, 나 한국 가고 싶어. 나 한국에 놀러 갈래. 한국에 놀러 갈래. 이렇게. 이렇게 해서 중국 친구가 또 쓰고 싶은 말을 여러분들 상상으로 마음껏 어떤 얘기를 할지 써, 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자, 됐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다음 페이지 삼 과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여러분들 다음 페이지 삼 과 넘어가서요. 교과서 삼십육 페이지, 삼십육 페이지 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먼저 우선, 예, 우선 단어, 관련된 단어부터 먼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련된 단어입니다. 是, 무엇 무엇이다 라고 해서 여러분들 영어에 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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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my name is 막 이런 거 쓰던지 아니면은 뭐 is, are 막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간단하게 무엇 무엇이다 중국어로 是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是. 다시 한번 是. 됐죠? 자, 그 다음에 중국을요, 中国라고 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中国. 다시 한번 中国. Z H, H 발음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혀를 살짝 뒤로 빼서 공기가 옆으로 빠지는 소리. 그래서 쫑 소리 나야 되고, 그 다음에 国, 음, 우어 소리 나야 됩니다. 中国. 됐죠? 자, 그 다음에, 자, 사람입니다. 사람은 중국어로 人이라고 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人. 다시 한번 人, 한 번 더 人. 예, 人 아니에요. 렌이라고 발음하면 안 돼요. 렌이 아니라 人. 됐어요. 선생님 강의 잘 들었으면 꼭 이 발음 어떻게 해야 된다? 人으로 발음해야 된다. 자, 그럼 중국인은 뭐라고 할까? 중국인? 中国人. 예, 人만 붙이면 됩니다. 쉽죠? 자, 그 다음에 자, 여러분들 문장 뒤에다가요. 문장 뒤에다가 그냥 이거는 성조도 없어요. 그냥 간단하게 吗라고 하면 되거든요. 문장 뒤에다가 吗라고만 얘기하면 의문사로 바뀌어요. 中国人 하면 중국인이에요. 근데 만약에 中国人吗 이러면은 중국인입니까? 이걸로 바뀌어요. 물어보는 의문사로 바뀌어요. 어, 되게 쉽죠. 우리 영어 막 의문사 배울 땐 진짜 어려웠잖아요. 근데 중국어에서는 진짜 간단해요. 뒤에다가 문장에다가 吗 이거만 붙이면 돼요. 와. 자, 그 다음에 자, 한국입니다. 한국을 중국어로 韩国 한번 해볼게요. 韩国 한 번 더 韩国. 여러분들 이거 획순이 약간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 꼭 보시면서 어, 선생님 말할 때 옆으로는 이렇게 화면 보시면서 획순 이렇게 연습 쓰는 거, 한자 어떻게 빨리 쓰고 정확하게 쓸 수 있는지 꼭 보시길 바래요. 자, 다시 한번 한국 한번 해볼게요. 한국은 성격이 부드러워요. 매우 여유롭습니다. 韩国 예, 소리가 아, 아 이렇게 성조가 바뀌면 다른 나라로 바뀌어요. 다른 거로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국을 중국어로 韩国 다시 한번 韩国 됐죠? 자, 그 다음에 어느, 여러분들 이거 자체가 의문사예요. 이거 자체로가 무슨 말이냐면 어느, 어느, 어느 물어보고 있죠. 이거 자체가 의문사기 때문에 哪가 나올 때는 뒤에 吗가 붙을까요? 안 붙을까요? 안 붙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다시 한번 哪가 나왔을 때는 吗가 붙는다 안 붙는다? 안 붙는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느 중국어로 哪 다시 한번 哪 됐죠? 자, 그 다음에 나라 중국어로 国. 우리 아까 中国 중국, 한국 韩国 할 때 国 했었죠. 네, 중국 나라, 나라입니다. 나라를 중국어로 国 됐죠? 다시 한번 国 네, 성조 이성. 음. 그 다음 미국입니다. 미국을 美国 다시 한번 美国 다시 한번 美国라고 합니다. 단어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단어 뭐뭐이다 중국어로 是 다시 한번 是. 자, 중국을 중국어로 中国 다시 한번 中国. 자, 그 다음에 사람을 人 다시 한번 人. 뭐뭐입니까? 의문사 만들 때 어떻게 한다? 吗. 다시 한번 吗. 그 다음에 한국을 중국어로 韩国. 다시 한번 韩国. 자, 어느 이거 자체가 의문사입니다. 뒤에 吗랑 붙어요 안 붙어요? 안 붙습니다. 자꾸 강조하고 있어요. 그쵸? 다시 한번 어느가 중국어로 哪. 다시 한번 哪. 자, 그 다음에 나라가 중국어로 国. 다시 한번 国. 미국을 중국어로 美国. 다시 한번 美国. 됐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여러분들 우리 자, 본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볼게요. 자, 본문 보면 음, 자, 자, 본문 보면은 자, 너는 중국인이니? 라고 물어보거든요. 한번 볼게요. 너는 중국인이니? 你是中国人吗? 그쵸? 물어보는 거. 너는 무엇 무엇이다. 됐죠? 너는 무엇 무엇이다. 중국인이니? 你是中国人吗? 됐나요? 한번 해볼게요. 시작. 你是中国人吗? 다시 한번 시작. 你是中国人吗? 너는 중국인이니? 라고 했더니요. 어, 아닌데. 不是 됐나요? 不是. 선생님이 不 이거 다시 한번 복습할게요. 여러분들 원래 不는 성조가 뭐다? 不는 원래 성조가 성조가 사성이다. 맞아요. 그래서 뒤에 만약에 일성, 이성, 삼성이 오면 성조가 안 바뀌는데 만약에 뒤에 뭐가 오면 사성이 오게 되면 이 不가 뭐로 바뀐다? 이성으로 바뀐다. 맞아요. 기억나시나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발음했어요? 不是. 맞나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다시 한번 不是. 나는 한국인이야. 중국어로 시작. 我是韩国人. 다시 한번 시작. 我是韩国人. 됐나요? 자, 그랬더니 그 사람은 어느 나라 사람이야? 나, 어느, 나. 그래서 뒤에 마가 붙었어요? 안 붙었어요? 마가 안 붙어요. 요거 자체가 의문사예요. 됐죠? 근데 강조했습니다. 그는 어느 나라 사람이야? 중국어로 시작. 他是哪国人? 다시 한번 시작. 他是哪国人? 어느 나라 사람이야? 라고 물어봤더니 그 사람은 미국 사람이야. 중국어로 시작. 他是美国人. 다시 한번 시작. 他是美国人. 예, 어렵지 않았던 것 같아요. 자, 우리 여기 보면요. 민준이가 가리키는 사람은 어느 나라 사람인가요? 라고 되어 있거든요. 여러분은 무슨 내용이었어요? 민준이가 가리키는 거 바로 예, 미국 사람이라고 他是美国人 얘기했었죠. 자, 정답은 미국 사람이다 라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렵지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 넘어가서요. 우리 아이고. 자, 넘어가서요. 여러분들 우리 여기 보면요. 밑에 보면 그림에 그림에 어울리는 문장을 중국어로 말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림에 어울리는 문장. 자, 여러분들. 자, 이 친구 지금 뭐 하고 있어요? 한복 입고 있어요. 그쵸? 한복 입은 친구한테 어울리는 문장 뭐라고 얘기, 얘기할까요? 한복 입고 있으니까 어느 나라 사람이게요? 한국인. 자, 어떻게 얘기해요? 我是 그 다음에 한국 사람입니다. 韩 그 다음에 国 그 다음에 人 나는 한국인이야 라고 여러분들이 여러분 교과서에다가 꼭 써두시길 바랍니다. 알았죠? 꼭 써두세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가서요. 여러분들 우리 오른쪽 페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적을 묻고 대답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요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옆에 먼저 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좀 전에 했었는데요. 일본을 중국어로 뭐라 그래요? 일본을 日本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 읽을 때 리본이라고 읽으시면 안 돼요. 르, 으 소리 강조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일본을 日本, 다시 한번 日本 됐죠? 자, 그 다음에 인도를 중국어로 뭐라 그래요? 인도를 印度, 다시 한번 印度, 사성 사성 됐죠? 再见印度 됐죠? 성조 똑같아요. 자, 印度, 인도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요. 你是中国人吗? 너는 中国人吗? 너는 是 뭐뭐이다. 마 물어보는 거. 너는 중국인이니라고 물어봤거든요. 예, 맞아요. 자, 그래서 是不是 얘기하면 돼요. 이다, 아니다. 是不是 이다, 아니다. 선택해서 얘기를 하시고 我是 그 다음에 韩国人 나는 한국인이야 라고 되어 있죠. 바꿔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你是中国人吗? 자, 이 친구는요, 지금 중국인입니까? 라고 되어 있죠. 맞아요, 틀려요? 맞죠? 자, 그래서 是 얘기하고 我是 그 다음에 中国人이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네, 일본 사람 같아요. 자, 你是中国人吗? 라고 물어봤어요. 뭐라고 대답해야 돼요? 不是 아닙니다. 不是 이라고 얘기하고요. 자, 我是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日本人 나는 일본 사람이야 라고 얘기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오, 음, 이러고 있네요. 딱 봐도 인도 사람이에요. 자, 你是中国人吗? 너는 중국인이냐고 물어봤어요. 자, 인도 애가 뭐라고 얘기할까요? 네, 不是 얘기할 거고요. 我是 나는 어느 나라 사람? 印度人 나는 인도 사람이야. 印度人이라고 얘기합니다. 됐죠? 어렵지 않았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볼게요. 선수들의 국적을 묻고 대답합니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한번 볼게요. 선수들의 국적을 묻고 대답합니다. 他是哪国人? 야, 그 사람 어느 나라 사람이야? 나 어느 나라 사람이야? 라고 얘기했었고요. 他是 그 사람은 한국 사람이야 라고 얘기했어요. 만약에 西班牙 어느 나라예요? 西班牙 우리 아까 했었는데 맨 처음에 그렇죠. 스페인. 만약에 스페인 사람이다 라고 하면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 他是西班牙人 뒤에다가 人 사람만 붙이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어딜까요? 이 사람은 영국, 영국, 그쵸? 영국입니다. 영국을 중국어로 英国. 여, 여러분들 나라 이름 다 외워두세요. 나라 이름. 자, 나라 이름. 자, 영국을 英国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요. 자, 영국을, 그 사람은 영국 사람이야. 중국어로 시작. 他是英国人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렵진 않았거든요. 네, 어렵진 않았어요. 여러분들, 음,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 요거 한번 볼게요. 우리 교과서에 문장 끝에 말을 붙이면 의문문이 됩니다 라고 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했죠. 그쵸? 그 다음에 나라 이름은 고유명사이므로 첫 글자는 대문자로 씁니다. 기억해 두세요. 나라 이름은 고유명사이기 때문에 첫 글자는 대문자로 씁니다. 언, 언제? 병음일 때, 병음 쓸 때. 맞아요. 그래서 여기 앞에 다 단어 첫 글자 대문자 썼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 선생님이 영상에서 중요하다고 했던 거는 나중에 음, 됐죠? 화이팅! 자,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밑에 보면은 우리 교과서 밑에 보면 의문사가 있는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의 끝에는 말을 쓰지 않습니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아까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했던 거 기억나나요? 哪国人, 哪 자체가 뭐예요? 물어보는 어느라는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마가 붙어요? 안 붙어요? 안 붙습니다. 요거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래요. 됐죠? 여기까지. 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됐죠? 여러분들? 우리 오늘 배웠던 내용 한번 다시 한번 복습해보고 수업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어느 나라 사람이니? 중국어로 어떻게 얘기했죠? 너는 어느 나라 사람이니? 你是哪国 아, 你是中国人吗? 미안해요. 너는 중국 사람이니? 중국어로 시작. 你是中国人吗? 됐죠? 맞으면 뭐라고 얘기해요? 是 아니면은 不是 됐죠? 그래서 不是 아니야 라고 얘기했고, 나는 한국인이야. 중국어로 시작. 我是韩国人 됐죠? 나는 한국인이야. 그 다음에 그 사람은 어느 나라 사람이니? 라고 해서 어느에서 중요했던 거 뒤에 吗 붙는다 안 붙는다? 吗 붙지 않는다. 네. 자, 너는 음, 그 사람은 어느 사람이니? 他是哪国人 했었고요. 그 사람은 미국 사람이야 라고 해서 他是美国人까지 했습니다. 에이, 어렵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그 나라 사람을 물어볼 수 있어야 되고, 나는 我是韩国人이라는 我是韩国人 요 포맷 기억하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나라 이름들만 짜자자자 외우시고 뒤에다가 人 붙이면 사람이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라 이름 외우는 거 꼭 여러분들 복습하실 때 꼭 보시길 바래요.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大家辛苦了，再见。